그게 제대로, 물론 뭐 우리 예산실에서 아주 치밀하게 잘 짜서 그렇겠죠. 예. 근데 그런데 결과적으로 불만이 있는 거죠.
예, 제 생각에는 일 퍼센트 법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예.
일 퍼센트 국민만 이걸 이해할 수 있어도 제가 볼 때 크게 바뀔 것 같은데 이해하는 사람이 적기 때문에 이해하는 사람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오십만 명의 국민이 이해를 하면 나라가 혁명이 되겠죠.
네.
어쨌든 그 시스템도 한번 연구를 해보면 좋겠어요. 저는 민간단체들이 지금 자원봉사하고 있는데, 자원봉사 시킬 게 아니고,
예, 저기 예산정책처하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일종의 예산, 예산 엔지오랄지 이런 것도 있고 그쪽에 뭐 지금 하고 계시는 일들을 조금 더, 더 넓히고 저는 또 생각으로는 뭐 전국의 행정학 연구하는 어, 분들에게 좀 이렇게 연구 과제도 주고 그래서 그런 뭐 방안들을 좀 어, 검토해 보겠습니다.
네. 네.
추가로 대통령님, 제가 예결위 간사 출신으로 국회 예, 예결위 간사에서 보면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제 공개성도 좀 미비한 게 있고 또 그 공개된다 하더라도 투명하지 않다라는 점이 있고요.
음. 아, 그렇지.
공개되지 않고 투명하지 않은 와중에서 전문성도 좀 결여되고 무엇보다도 이게 내가 꼭 해야 된다는 의식들이 없습니다. 그리고 외람된 이야기지만 우리 저기 예정처 출신의 분도 계시고 기재부도 계시지만 별 다르지 않습니다. 내용이. 그들 안에서도 그렇게 견제나 이런 관계가 이루어지는 건 구조적으로 아니고요. 제가 좀 제안드리고 싶은 건 오히려 부처별로 부처 안에서 이것들이 먼저 좀 걸러지는 자율적 시스템이 가장 우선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또 전문 영역으로 넘어가면 잘 모른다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 꼭 필요하다라는 이런 문제가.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부처에서 줄이고 부처에서 또 어디다 쓰고 싶어하는 것을 한번 크로스 체크하는 게 되게 필요한데 그렇지, 그렇지 않고 필요한 요구는 기재부에 가서 하고 줄이는 요구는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부처에서 어떤 약간의 실링처럼 실링의 개념처럼 많이 줄이는 만큼 많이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것들이 시스템으로 반영되는 것도 한번 검토해 볼 필요는 있어요.
조정의 결과물을 각 부처가 자율적으로 편성할 수 있게 해주자. 뭐, 그거 좋은 생각이네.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말은 막 다 맞는데, 철저하게 감시하고, 철저하게 걸러내고 해야 된다는 건 다 맞는데, 공자님 말씀인데, 이게 현실에서는 쉽지 않더라. 뭐 그걸 어떻게 가능하게 만들 거냐를 사실 논의해야 되는 거죠. 네.
예, 저희, 저희가 만들고요. 저희 뭐, 뭐, 비서실 내에 우리 회의체에서 한번 논의하고, 협조하고 해서 저희가 어, 만들어서.
네. 사실 민간단체에도 좀 지원을 해줘가지고 차라리 좀 검토를 일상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한번 연구해 보시죠.
예, 예.
뭐 지원되는 예산보다 훨씬 더 많은 절감 효과가 있을 것 같긴 해요.
예.
네, 한번 해보시죠.
예.
네, 알겠습니다. 네, 대표님 지금 뭐 초반이지만 굉장히 어, 열띤 토론이 되고 있습니다.